내가 아주 어릴 적에 난 많은 꿈을 꾸었지. 말도 안 되는 꿈만 꾸었어. 그래도 그 중에 한 가지 이루었지. 꿈 많던 어린 시절 아득한 기억 속에 타잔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 그 아저씨를 너무너무 좋아했었지. 오, 나는 타잔. 오, 누렁이 치타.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이 제인. 타잔 아저씨처럼 튼튼해지고 싶어서 우리 아버지의 역기를 들다가 그 밑에 깔려 하늘 날아갈 뻔했지. 타잔 아저씨처럼 용감해지고 싶어서 나무 위에서 뛰어내렸지. 그 후로 한 달간 병원 신세를 졌네. 오, 나는 타잔. 오, 누렁이 치타. 예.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인 제인. 오, 나는 타잔. 예. 오, 누렁이 치타. 예. 예쁘장한 순이도 말 잘 듣던 누렁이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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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Yeah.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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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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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사랑의 힘이 이렇게 큽니다. 아내가 응원도 열심히 해줬지만 많이 지적을 하고 많이 야단을 쳤대요. 그래서 아내 앞에서 연습을 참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상금을 받으면은 전액을 아무런 토도 달지 않고 온전히 두 손으로 아내에게 다 주겠다고 약속을 했다 그럽니다. <laughs> 아내 되시는 분 오셨어요? 어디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네. 잘 보이진 않지만 뭐 여러분이에요? 아내가? <laughs> 네. 앉아 계신 것 같은데 사람의 마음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한번 기대는 해봐야 되겠죠. 좋은 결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섯 번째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녕 출신이고요. 이분은 좀 연륜이 느껴지는 그런 분입니다. 노래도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했던 배호 씨의 누가 울어를 불러주실 분입니다. 참가번호 6번 윤창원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상처인가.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네, 잠깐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참가자 중에서 유일하게 창녕 출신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노래하고 나니까 어때요? 앞을 보세요. 네, 시원하게 잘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좀 잘 불렀어요?
아, 예, 잘 불렀습니다. 예, 만족합니다.
만족하십니까? 네. 누가 울어해요? 네, 꼭 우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어떻게 이렇게 도전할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아버지께서 젊었을 때 창부 타령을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네.
그걸 보고 저도 평상시에 노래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오겠다고.
저 모처럼 텔레비전에 나오는데 계속 저만 쳐다보면은 뒤통수밖에 안 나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네. 늦둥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예, 제가 아버지가 이제 살아계시면은 94세인데요.
네. 네.
42에 저를 낳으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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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42살에 난 늦둥이에요. 오.
그래서 제가 귀하게 자랐습니다.
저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자랐냐는 안 물어봤어요. 네.
예, 예.
앞을 보세요. 저 또 쳐다보지 마시고요. 42살에 늦둥이 났다면은 뭐 아버님이 굉장히 건강하셨다는 얘기네요. 창녕 양파도 많이 드셨나 봐요, 아버님이.
예, 예. 제가 양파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네.
좀 재미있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네. 양파, 걔 내가 물어보잖아요. 양파 갖고 다니세요?
예, 예.
또 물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해요. 네. <laughs> 근데 본인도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네요.
예, 예, 건강합니다.
얼마나 건강한지 창녕 양파를 먹어서 한쪽 팔 손으로 이렇게 팔 굽혀펴기를 할 수가 있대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건데 창녕 양파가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면서요.
예, 예, 창녕 양파는
뭐 구체적으로 얘기 못해도 그러면 본인이 광고한다 생각하고, 아, 이렇게 저 쳐다보지 말고 앞에 보고 하세요.
예, 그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창녕 양파 먹으면은 건강이 제일 좋습니다.
네.
혈관도 좋고 힘도 좋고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팔굽혀를 잘합니다.
네네.
잘하는데 여기 제일 제가 제일 못합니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한 팔로 팔 굽혀펴기. 네.
양손으로 오른손으로 3개, 왼손으로 3개. 시간이 없어서 그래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두 팔로 하면은 100개 한 200개 합니다.
참 누가 뭐 100개씩 하라 그런 것도 아닌데. 그냥 3개만 하세요. 네. 네. 한 팔 하나, 오, 둘, 셋. 창녕 양파 먹고 자라신 분입니다. 아버님이 42살에 난 늦둥이. 아버님이 이어서 건강을 타고난. 이야, 창녕 양파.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자, 마이크 잡으시고, 네네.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 없습니다.
네. 네. 어쨌든 가요제라 노래하러 나오셨는데 마무리가 팔굽혀펴기라 무슨 묘기대행진하는 것 같아.
아, 있긴 있습니다.
네?
있긴 있습니다. 할 이야기가.
아, 인기상이라도 받겠다?
아니, 아니,
아, 할 이야기가 있다? 그럼요.
오늘 제가 대상이지. 큰 목표가 없으면 말로 나오겠습니까?
예. 그 대상 하세요, 그럼.
예.
네. 예. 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고.
올해 우리 작년 그 양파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뭐, 아, 여보세요. 뭐 군수님도 아닌데 뭐 그런 말씀을 하세요? 뭐 군수님이 하시는 얘기지 본인은 그냥 참가만 하면 되는 거지. 예, 그래 남자가 무대를 자꾸 가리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뭔가 결함이 있어 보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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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양파로 그렇게 몸이 좋다 그렇게 자랑하더니 계속 이러고 서 있어. 어떻게 된 게 자세가. 에? 누가 울어 불러줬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유, 네. 창녕의 인재가 참 많다고 하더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벌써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멀리 청주에서 온 참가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가 되는 노래를 불러주고 싶다고 하는 참가번호 7번 홍다연 씨입니다. 불러줄 노래 장윤정의 사랑참. 박수 부탁드립니다.
잡힐 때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시린 가슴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성악을 전공한 홍다연 씨 무대였습니다. 트로트가 너무 좋아서 그렇게 평생을 한 성악을 접고 이제 트로트 가수로 한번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꿈을 갖고 있대요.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순수한 아마추어들의 꿈의 무대입니다. 작곡가 박성훈과 함께하는 제4회 창녕 양파가요제 이제 참가번호 8번입니다. 양산에서 온 김영희, 이미서, 아주 인생의 절친이라고 합니다. 두 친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 화음을 들려줄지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러줄 곡은 손승연의 그 후로도 오랫동안.
우연인지 몰라도 네가 눈물 흘릴 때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렸어. 익숙해져 버린 난 그냥 너의 슬픈 눈을 보면서 차가운 한마디 울지마. 하지만 이제 나도 그때처럼 비가 내리면 눈물을 흘리고 있어. 내겐 너무나도 소중한 네가 내 곁에 없다는 이유로 난 비와 함께 울고 있었던 거야. 그 후로 오랫동안 비가 왔어. 내리는 비만큼 나도 울었어. 하지만 더 견딜 수가 없는 걸 어디선가 너도 나처럼 울고 있다는 생각에 하늘이여 나를 도와줘. 그렇게 울고 있지 말고 내 님이 있는 곳 너는 쉽게 알 수 있잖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 번만이라도 그대를 우연일지라도 너를 믿을게. 너의 눈물 맞으면. 그 후로 오랫동안 비가 왔어. 내리는 비만큼 나도 울었어. 하지만 더 견딜 수가 없는 건 어디선가 너도 나처럼 울고 있다는 생각에 하늘이여 나를 도와줘. 그렇게 울고 있지 말고. 내 맘이 있는 건 너는 쉽게 알 수 있잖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 번만이라도 그대를 우연일지라도 너를 믿을게. 너의 눈물 맞으면 그렇게 울고 있지 말고. 내 힘이 있는 걸 너는 쉽게 알 수 있잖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 번만이라도 그대를 우연일지라도 너를 믿을게. 너의 눈물 맞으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회째 맞이하는 창녕 양파가 이제 뭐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이렇게 소중한 마음을 주셔서 이 가요제를 열리겠습니다만 또 특히 이 가요제를 위해서 애써주신 분 한 분 모셔서 인사 말씀을 듣.